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에쿠스신형 차량이 되겠고요. 브이에스 삼팔공의 프레스티지 기본형입니다. 판매가는 천삼백구십만 원 되겠습니다. 네, 최초 등록이 십사 년 사월이고요. 십오 년형입니다. 연료는 휘발유, 색상은 은색이고요. 주행거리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네, 차량도 참 보기 드문 색상이죠. 은색입니다. 거의 에쿠스 신형은 검정이 많은데 이렇게 은색도 아주 보시면 예쁜 색상입니다. 뒤쪽 측면이고요. 후면 모습, 네, 뒤쪽 측면, 이건 측면이고요. 네, 앞쪽 측면, 네. 계기판 볼게요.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네, 주행했습니다. 네, 앞좌석 전체의 모습이고요. 네, 뒷좌석, 뒷좌석 모니터도 저렇게 고급스럽게 있고요. 썬루프 적용됐습니다. 네, 측방 경보 시스템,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이죠. 사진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여기서 반사가 되죠. 네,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센터 fascia 모습, 메모리 시트 보여지고 있고요. Around view 아주 예쁘게 출력 잘 되고 있고요. 네, 미션봉 모습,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핸들 모습이고요. 썬루프, 전동 트렁크 모습입니다. 네, 성능점검 기록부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있음이에요. 법인에서. 네, 아마 대표님이 타셨지 않았나 아, 추측해봅니다. 네, 사고 교환 수리 등의 이력은 운전석 뒷문이 판금이고요. 보조석 뒤 휀다도 판금 두 군데가 있고요. 교체는 아닙니다. 찌그러진 걸 폈거나 긁혔던 걸 도색을 한 모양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 없음 적정, 네, 모두 좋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들 또한 완벽한 양호 판정을 네, 좋게 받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성능 상태가 어, A, A 플러스급이다 보니 오래된 차들이 부담스러운 건 이제 정비적인 얘기인데요. 그만큼 뭐 엔진이나 미션의 누유가 전혀 없고요. 구동계통도 짱짱해서 딱 타시면 아주 느낌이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물론 뭐 대표 시그니처 색상이 검정색이지만 이런 은색도 보시면 어, 색상이 예쁘다, 아, 괜찮다 이런 생각을 하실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저 부부카 이명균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